다리를 그렇게, 아이고야, 다리 다 해요.
아.
이렇게 딱 우리 한의사님도 날씨에 민감하십니까? 직업이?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뭐 교통사고, 봄, 여름에 다이어트, 그리고
음.
음,
뭐 가을쯤에는 약간 우울증? <laughs>
우울증?
음.
네. 그렇게 좀 약간 패턴이
와,
네.
있습니다.
부러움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내 더위 가져가라 하는. 네.
한참 일 년 가거든요. 그게 일 년 안 가요.
어.
우리는 그 불암 하면 부, 부시람 깨먹자 뭐 이렇게 하면
어, 아,
어.
부시람도 없어지고 더위도 다 가져가 버리는데
네. 네.
어, 어.
어, 안 됩니까? 죄송합니다.
<laughs> 당황하셨어요.
<laughs> 어, 너무 당황하셨어요.
나
당황하셨어.
이거, 이거는 사실 미신 같은 거라서.
저는 그, 그 문화를 네, 겪어보지 못해서 <laughs> 불어 문화를.
예, 미신입니다. 미신입니다. 믿지 마십시오.
아, 내 더위 가져가라 모르세요? 원장님?
그런 말을 제가 들어본 적이 없는 저는 엠지라.
내 더위 가져가라! 아, 문 열고 들어가면 항상 들어가면 똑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요.
어.
이게 뭐냐면 법정 들어갈 때 항상 이렇게 하거든요.
음. 아, 우와.
음.
혹시 두 분은 직업병 같은 거 있습니까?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숫자 확인하는 거.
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 지금 현재 기온 몇 도?
어.
오늘 낮 기온 몇 도?
아.
이게 필수적으로 들어가거든요.
어.
무조건 무조건
그러면은 그 기온을 보고 대충 날씨가 아 이렇게 했구나, 구름이 끼겠구나, 안 끼겠구나.
네. 네.
확인하시. 원장님은요?
어, 저는 제 앞에서 누가 그냥 약간, 약간이라도 아파하는 모습을 보이면, 예를 들면, 아, 좀 약간 허리가 좀 아프네. 그러니까 이런, 그냥 지나가는 말로 이렇게 하면은, 이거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어.
약간, 아, 허리가 왜 아프셨어요?
어.
언제부터 아프셨어요? 그러니까 점수로 치면 지금 몇 점이세요?
어, 그거 물어봐요.
매우 아프다, 아프다, 아, 보통 아프다, 그렇지 않다,
아, 육 점! 아이고, 두통 육
<laughs>
어, 전혀 아프지 않다.
점이에요. 두통 육 점.
이렇게 조금이라도 이게 아프다는 말이 이렇게 그냥
아,
음,
흘러 들어가면 거기에 되게 저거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이 생각이 좀 들어요.
와.
네.
엠씨하고 직업병 없어요?
전 직업병이 처음 보는 사람들을 만나면 말을 안 하려고요. 왜냐면 뭐 말 한마디 할 때마다 빵빵 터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사람들이.
제가 처음에 봤을 때 그랬습니다. 왜 저렇게 안 웃길까, 저 사람은?
음. 아!
과장님, 윤기한 예보과장님, 나는 솔직히 날씨 예측을 잘한다. 예측 점수 한번 백 점이면 한 몇 점 정도 줄 수 있습니까?
구십오 점 정도 되지 않을까?
오,
오,
음, 거의 다 맞춘다는 거네요?
엄청난,
아, 구십오 점이면 열 번, 백 번 중에 다섯 번 틀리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럼 많이 틀리는 거예요.
올해도 좀 틀렸습니까, 벌써?
아니요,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이제 시작이죠.
아, 아 이제 틀릴 것이다.
이제 음.
이제 틀릴 것이다.
아, 몰아서 틀리시는 스타일이구나.
아,
그리고 사람들이 맞춘 건, 맞힌 건 잘 기억을 못 하는데 기상청 예보가 틀린 건 기가 막히게 기억하거든.
기억 안 해요. 기억 안 해요. 틀린 것만 기가 막히게 기억을 해요.
그만큼
네.
그러면 이렇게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예년보다 덥습니까?
예년을 기억 못 하실 거예요.
<laughs> 자, 그러면
와.
이게 우리가 웬만한 질문 갖고는 못 뚫어.
얘기하겠습니다. 아, 아, 못 들어. 아.
이런 식으로 주변에서 얼마나 고달프게 했겠어요.
아,
맨날 물어보고.
폭염의 기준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폭염?
기온이 삼십삼 도가 올라가면 예전에 폭염주의보라고 특보가 내려요.
음, 예.
네, 네.
근데 특보가 내리면 이제 개배, 개인분들은 그렇게 영향을 안 받는데 관공서나 군인들은 영향을 받아요.
네.
왜냐면 해, 야외 행사 못하게 돼 있지,
네.
아, 맞아,
음,
훈련 못하게 돼 있지,
맞아요.
그쵸.
건설 현장에서 휴식 시간 얼마 취하고.
음.
음.
아,
공무원들은 어, 당일날 취약 지역에 가서 어, 조금 돌아다니면서 사람들 어떻게 괜찮으신지 안 하신지 돌본다.
네.
이런 어, 행정적인 어떤 행동들이 쫙 들어가요.
네.
그래서 일단은 중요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 올 여름 더 무더울 것이라고 이제 예측이 많이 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냉방, 에어컨 때문에 냉방병 또 머리 아프고 막 미-, 속 미식거리고.
냉방병 또 사실 이, 이, 이 스튜디오도 에어컨 지금 나오고 있긴 한데 좋아요. 저는 에어컨이 좀.
어. 아니 그리고 이렇게 추웠다가 밖-, 밖에 나갔으면 더웠다가 이게 몸이 거기 적응하다가 약간 고장나는 느낌이 날 때가 있거든요.
아, 그 차이가 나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게 좀 냉방병인가 싶은데.
예.
네, 뭐 냉방병도 이제 주의를 해야겠지만 사실 더 이제 중요한 거는 지금 아직 완전히 여름 되기 전에 에어컨 청소 같은 거를 지금 좀 하셔야 될 시즌이에요.
깨끗하게. 예, 예.
아,
네, 거기에 이제 먼지 같은 것들도 많이 있긴 하지만 레지오넬라균이라고
세균도 있고.
음.
해가지고 그쪽에 서식하는 이제 균들이 있는데 일반적인 사람들은 괜찮은데 좀 면역력이 약하거나 어린이거나 이런 애들은 이제 그게 감염이 되면서 이게 굉장히 어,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는
네.
오,
그런.
어.
레지오넬라균입니까?
네네. 지금 딱 이제 그 청소를 해줘야 될 시즌이에요.
음.
네. 아, 이게 위생 문제를 좀 배워.
위생이 중요하네. 제가 한번 도전했다가 망가뜨렸습니다.
응. 아, 그 함부로 그, 야, 모르는 사람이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와이프랑 의논하다가 결국은 중학생 딸을 불렀고요.
고장납니다. 네.
고등학생 아들을 불렀고요.
네.
모든 사람이 망가뜨렸어요. <laughs> 더 많은 기회, 더 나은 기회, 기회주의자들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더 고른 기회. 여러분은 지금 기회주의자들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안녕.